안녕하세요. 새광주 만민교회 임서형 권찰입니다. 추석을 앞두고 시댁에 가져갈 전을 몇 가지 부치고 있었어요. 마지막으로 산적을 부치려고 하는데 하은이가 궁금했는지 엄마 옆으로 오더라고요. 평소에도 엄마가 하는 일에는 관심이 많지만 방해하지는 않는 아이기 때문에 이게 뜨겁다, 이 후라이팬은 뜨거운 것이니까 아야아야 한다고 주의만 줬었습니다. 근데 하은이가 그 순간 두 손을 후라이팬에 올린 거예요. 하은이도 너무 놀래서 손을 떼고 저도 너무 놀래서 하은이를 안고 이제 달래다가 이 손이 너무 뜨겁기 때문에 우선 차갑게 식혀줘야 되겠다는 생각에 찬물을 틀었는데 그 순간 바로 단물이 생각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단물을 뿌리고 그리고 목자의 권능이 담긴 손수건을 얹고 목자님 환자 기도를 3번 연속으로 받았습니다. 그동안 목자님을 통해서 봐왔던 권능의 역사들을 또 알고 그리고 무엇보다 화상을 입었던 이재호 어린이가 생각이 났어요. 그게 저한테는 믿음이 되었고 이것 또한 아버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는 기회라 생각하면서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 남편은 하은이 손을 보더니 우선 병원에 가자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병원에 가면서 근데 나는 믿음으로 치료받고 싶다고, 이 시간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의 살아계신 역사를 오빠는 보게 될 거라고, 목자의 권능이 어떤 건지 오빠는 보게 될 거라고 얘기를 해줬고요. 병원에 가니까 의사 선생님이 이미 2도 수포가 올라왔기 때문에 2도 화상이라고 얘기했고요. 그리고 날마다 병원에 와서 치료를 받아야 된다고 했습니다. 그 뒤에 아침에 일어나서 붕대를 풀르고 손수건을 얹고 당회장님 3번 기도 받을 때 하은이 아빠랑 하은이랑 저랑 아멘 아멘 하면서 같이 기도를 받았습니다. 그 뒤에 하은이 손을 보는데 이미 처음에 풀렀을 때는 쭈글쭈글해 있었는데 이 물집이 점점점 차오르는데요. 그 수포가 무슨 돌덩이 하나가 떡하니 <laughs> 얹어 있는 것처럼 그렇게 나오더라고요. 근데 하은이는 그게 아프지도 않는지 그 손으로 장난감도 만지고 미끄럼틀도 타더라고요. 그리고 그날 저녁에 이제 물집이 저절로 빠지는데 그냥 아프다는 소리도 없고 그냥 쑥 빠져버렸어요. 그리고 이제 다섯째 날부터는 이 살점들이 꾸덕꾸덕 말라가면서 이게 저절로 떨어지더라고요. 일주일 정도 됐을 때는 빨간 흔적만, 이제 다쳤구나 하는 그 흔적만 있지 깨끗한 모습이었습니다. 치료받는데 일주일 정도밖에 걸리지 않았다는 것에 너무나도 감사하고 놀랍습니다. 지금은 흔적도 없이 너무나도 깨끗한 손이 되었습니다. 사실 제가 <laughs> 고3 때 전도되어 와서 대전만민교회에서 신앙생활 9년을 했어요. 그러다가 세상으로 나가게 됐는데 하은이를 낳고 새광주 만민교회에 와서 등록을 하게 되었고, 이제 목자님을 만날 수 있는 설 구정 인사가 있었어요. 사택으로 올라가서 가는 길에도 목자님께 무슨 고백을 할까, 손터치할 때 목자님한테 어떤 말을 하지 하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. 목자님 손터치를 하는 순간에 당회장님 6년 만에 왔어요 이렇게 말했어요. 그랬더니 당회장님이 손을 다시 잡으시면서 6년 만에라고 물어보시는 거예요. 근데 그 시간이 다른 사람들이 볼 때는 1, 2초의 시간인데 저는 그 시간이 너무나도 길게 느껴지는 거예요. 그리고 목자님께서 바라봐 주시는 그 눈빛이 기다렸다고, 다시 와줘서 고맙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목자님 그 눈빛을 잊지 못해서, 잊을 수가 없어서 지금까지 지금의 이 축복의 시간들 속에서도 열심으로 달려올 수 있었습니다. 우리에게 단물과 권능의 손수건과 목자의 환자 기도가 있어서 행복합니다. 사랑합니다.